모든 상금은 아버지 약값으로 전유진이 그토록 열창하는 진짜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효심 깊은 20대 가수의 사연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쏟아지는 무대 중앙 트로트의 요정 전유진이 좌중을 압도하는 기세로 서 있다. 대중은 그녀를 하늘이 내린 천재소녀 혹은 부와 명예를 거머쥔 행운아라 칭송하지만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한 소녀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가혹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녀가 그토록 어린 나이에 혼신을 다해 목이 터져라 절창해야만 했던 진정한 이유, 그것은 자신의 영달이 아닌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라는 존재 때문이었다. 보통의 10대 소녀들이 최신 스마트폰이나 예쁜 옷을 원할 때 전유진의 내면을 가득 채운 화두는 오로지 부친의 건강뿐이었다. 지병으로 인해 오랜 시간 병마와 싸우고 계신 아버지, 그리고 그런 남편을 대신해 가장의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진 어머니가 있었다. 그녀가 마주한 현실의 무게는 철없는 소녀로 남기에는 너무나 가혹했다. 어린 전유진에게 각종 경연대회의 우승 상금은 단순한 용돈이 아니었다. 그것은 병상에 계신 아버지의 약값이자 위태로운 가정을 지켜내기 위한 유일한 생명선과도 같았다. 과거 한 방송 인터뷰에서 그녀는 제가 유명해지고 싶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아빠의 병을 낫게 해드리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했다. 자신의 꿈보다 가족의 안위를 먼저 걱정하는 17세 소녀의 떨리는 목소리에 담긴 진심은 현장에 있던 모든 어른들을 숙연하게 만들었다. 수많은 경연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을 때 그녀가 가장 먼저 뱉은 일성 역시 상금 전부 아빠에게 드리고 싶어요였다. 한창 꾸미고 싶고 갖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임에도 그녀는 자신을 위해 단 1원의 돈도 허투루 쓰지 않았다. 그녀에게 노래란 단순한 취미나 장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였으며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 그 자체였다. 대중이 그녀의 무대에서 느끼는 그 폭발적인 성량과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깊은 감성은 단순히 보컬 트레이닝으로 만들어진 기술적 선물이 아니다. 그것은 아버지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쾌유를 비는 지극한 효심이 빚어낸 세상에 둘도 없는 기적의 소리인 것이다. 그녀의 노래의 한이 깊이 서려있는 이유는 그 슬픔이 가짜가 아닌 진짜이기 때문일 것이다. 노래를 기술적으로 잘하는 가수는 많지만 가슴 깊은 곳에 효라는 인륜의 가치를 품고 영혼을 다해 노래하는 가수는 결코 흔치 않다. 전유진의 노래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그녀의 마음이 너무나도 맑고 고귀하기 때문일 것이다. 그녀에게 노래는 자신의 영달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가족의 생존과 아버지의 쾌유를 향한 처절한 소통 방식이었으며 그 진정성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던가. 소녀의 지극한 정성이 하늘에 닿았던 것일까. 이제 전유진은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감동시키는 명실상부한 대스타로 성장했다. 하지만 화려한 무대 의상을 벗은 뒤에 그녀는 여전히 수줍게 웃으며 아빠 약은 챙겨 드렸냐고 묻는 이 시대의 가장 착하고 아름다운 딸이다. 그녀의 노래에 담긴 효심 깊은 사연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듯이 이제 우리가 그녀에게 답할 차례다. 전유진이 앞으로 걸어갈 길에 꽃향기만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그녀의 간절한 소망처럼 아버지가 하루빨리 쾌차하시어 가족 모두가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 그녀의 효심이 만든 기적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든 대중의 공통된 염원이다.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길고 자세하게 응답하며 모든 글머리 기호 콤마 별표 샵 이모지를 제외하고 오직 한국어로만 작성하겠습니다. 이 스타일을 대화 전반에 걸쳐 철저히 유지하겠습니다. 트로트 요정 전유진의 감춰진 눈물 효심이 빚어낸 기적의 소리. 트로트 요정 전유진의 화려한 무대 뒤에 감춰진 절절한 사연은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기술적 퍼포먼스를 넘어 영혼의 울림으로 다가오는 진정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지병으로 고통받는 아버지를 향한 간절한 효심과 위태로운 가정을 지키려는 처절한 몸부림이 그녀의 보컬 DNA를 이루는 가장 강력한 감정적 원천이었으며 각종 경연대회의 우승 상금은 아버지의 약값이자 가족의 생명선과도 같았습니다. 이 심층 분석은 효심이라는 인륜의 가치가 예술적 승화를 통해 어떻게 대중에게 기적적인 감동을 선사하는지, 그리고 스타덤 뒤에 가려진 소녀 가장의 무거운 짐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사회문화적 메시지를 중심으로 논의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효심의 예술적 승화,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친 기도. 전유진의 노래는 별표 별표 돈을 많이 벌어서 아빠의 병을 낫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순수한 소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신의 꿈보다 가족의 안위를 먼저 걱정하는 10대 소녀의 애절한 진심은 그녀의 모든 무대를 단순한 경연이 아닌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녀의 무대에서 느끼는 폭발적인 성량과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깊은 감성은 보컬 트레이닝으로 만들어진 기술적 선물이 아니라 아버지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쾌유를 비는 효심이 빚어낸 기적의 소리입니다. 효라는 인륜의 가치를 품고 영혼을 다해 노래하는 전유진의 예술적 승화는 그녀의 슬픔이 가짜가 아닌 진짜이기 때문에 청중에게 가장 강력한 감정적 공명을 일으킵니다. 트로트가 별표 별표 한국인의 집단 정서인 한과 신명 별표 별표를 담아내는 장르라는 점에서 전유진의 노래는 가장 전통적이고 순수한 트로트의 본질을 관통하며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위로와 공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스타덤 뒤에 가려진 짐, 사회적 위로와 책임감. 현역가왕 우승을 통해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감동시키는 대스타로 성장한 전유진이지만 화려한 무대 의상을 벗은 뒤에 그녀는 여전히 아빠 약을 챙겨드렸냐고 묻는 이 시대의 가장 착하고 아름다운 딸이자 소녀 가장입니다. 또래 소녀들이 누려야 할 평범한 일상 대신 가장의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진 그녀의 삶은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이 겪는 가혹한 현실의 무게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성공은 개인의 영달을 넘어 가족의 안정을 위한 필사적인 노력의 결과이며 이는 청중에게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고귀한 효심을 가진 맑고 순수한 영혼으로 각인되었습니다. 대중이 그녀에게 보내는 뜨거운 응원과 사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힘든 시기를 건너온 소녀에게 보내는 사회적 위로이자 지지입니다. 전유진이 앞으로 걸어갈 길에 꽃향기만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은 우리 사회가 마땅히 지켜야 할 약자에 대한 따뜻한 관심과 책임감을 촉구하는 무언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기적의 소리, 사회적 연대로 완성되다. 유진아, 너는 하늘이 내린 효녀다. 너의 효심이 기적을 만들 것이다. 별표 별표라는 시청자들의 댓글은 개인의 간절한 효심이 대중의 집단적인 응원과 연대를 통해 현실 속의 기적을 만들어내기를 바라는 강력한 염원의 표현입니다. 아버지의 쾌유를 향한 그녀의 지극한 정성이 하늘에 닿았던 것처럼 전 국민의 따뜻한 응원은 그녀의 음악적 활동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한 취미나 장기가 아닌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이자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으며 그 진심이 청중의 마음을 움직여 사회적 연대를 이끌어내는 가장 고귀한 예술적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전유진은 자신의 아버지를 위한 노래를 넘어 이 시대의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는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효심이 빚어낸 기적의 보컬 기술을 초월한 감성. 전유진의 노래에서 우리가 느끼는 폭발적인 성량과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깊은 감성은 단순한 보컬 트레이닝이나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선 영혼의 소리입니다. 노래는 기도이자 몸부림. 그녀에게 노래는 단순한 취미나 장기가 아닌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이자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별표 별표 이 상금 전부 아빠에게 드리고 싶어요. 별표 별표라는 우승 소감에서 드러나듯이 그녀의 모든 노력은 가족의 안녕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진짜 한이 서린 감성. 그녀의 노래에 한이 서려 있는 이유는 그 슬픔과 간절함이 가짜가 아닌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쾌유를 비는 효심이 보컬의 감성에 깊이 녹아들어 청중의 거울 신경망을 자극하고 집단적인 감성적 공명을 이끌어냅니다. 이는 보컬 DNA가 음성학적 특성을 넘어 아티스트의 삶과 진정성까지 포괄하는 개념임을 증명합니다. 대스타의 뒷모습 순결한 효녀의 아름다움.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감동시키는 대스타로 성장한 전유진이지만 화려한 무대 의상을 벗은 뒤에 그녀는 여전히 별표 별표 아빠 약은 챙겨드렸냐 별표 별표 고 묻는 수줍고 착한 딸입니다. 자신을 위해 단 1원의 돈도 허투루 쓰지 않는 맑고 고귀한 마음씨는 그녀의 음악적 성공이 단순히 행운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격언처럼 소녀의 지극한 정성이 하늘에 닿아 지금의 기적 같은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유진의 노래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는 그녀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효라는 인륜의 가치와 고귀한 인간미 때문입니다. 모든 상금은 아버지 약값으로 전유진이 그토록 열창하는 진짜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효심 깊은 20대 가수의 사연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쏟아지는 무대 중앙 트로트의 요정 전유진이 좌중을 압도하는 기세로 서 있다. 대중은 그녀를 하늘이 내린 천재소녀 혹은 부와 명예를 거머쥔 행운아라 칭송하지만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한 소녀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가혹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녀가 그토록 어린 나이에 혼신을 다해 목이 터져라 절창해야만 했던 진정한 이유, 그것은 자신의 영달이 아닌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라는 존재 때문이었다. 보통의 10대 소녀들이 최신 스마트폰이나 예쁜 옷을 원할 때 전유진의 내면을 가득 채운 화두는 오로지 부친의 건강뿐이었다. 지병으로 인해 오랜 시간 병마와 싸우고 계신 아버지, 그리고 그런 남편을 대신해 가장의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진 어머니가 있었다. 그녀가 마주한 현실의 무게는 철없는 소녀로 남기에는 너무나 가혹했다. 어린 전유진에게 각종 경연대회의 우승 상금은 단순한 용돈이 아니었다. 그것은 병상에 계신 아버지의 약값이자 위태로운 가정을 지켜내기 위한 유일한 생명선과도 같았다. 과거 한 방송 인터뷰에서 그녀는 제가 유명해지고 싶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아빠의 병을 낫게 해드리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했다. 자신의 꿈보다 가족의 안위를 먼저 걱정하는 17세 소녀의 떨리는 목소리에 담긴 진심은 현장에 있던 모든 어른들을 숙연하게 만들었다. 수많은 경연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을 때 그녀가 가장 먼저 뱉은 일성 역시 상금 전부 아빠에게 드리고 싶어요였다. 한창 꾸미고 싶고 갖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임에도 그녀는 자신을 위해 단 1원의 돈도 허투루 쓰지 않았다. 그녀에게 노래란 단순한 취미나 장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였으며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 그 자체였다. 대중이 그녀의 무대에서 느끼는 그 폭발적인 성량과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깊은 감성은 단순히 보컬 트레이닝으로 만들어진 기술적 선물이 아니다.
그것은 아버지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쾌유를 비는 지극한 효심이 빚어낸 세상에 둘도 없는 기적의 소리인 것이다. 그녀의 노래에 한이 깊이 서려 있는 이유는 그 슬픔이 가짜가 아닌 진짜이기 때문일 것이다. 노래를 기술적으로 잘하는 가수는 많지만 가슴 깊은 곳에 효라는 인륜의 가치를 품고 영혼을 다해 노래하는 가수는 결코 흔치 않다. 전유진의 노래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그녀의 마음이 너무나도 맑고 고귀하기 때문일 것이다. 그녀에게 노래는 자신의 영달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가족의 생존과 아버지의 쾌유를 향한 처절한 소통 방식이었으며 그 진정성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던가. 소녀의 지극한 정성이 하늘에 닿았던 것일까. 이제 전유진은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감동시키는 명실상부한 대스타로 성장했다. 하지만 화려한 무대 의상을 벗은 뒤에 그녀는 여전히 수줍게 웃으며 아빠 약은 챙겨 드렸냐고 묻는 이 시대의 가장 착하고 아름다운 딸이다. 그녀의 노래에 담긴 효심 깊은 사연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듯이 이제 우리가 그녀에게 답할 차례다. 전유진이 앞으로 걸어갈 길에 꽃향기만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그녀의 간절한 소망처럼 아버지가 하루빨리 쾌차하시어 가족 모두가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 그녀의 효심이 만든 기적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든 대중의 공통된 염원이다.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길고 자세하게 응답하며 모든 글머리 기호 콤마 별표 샵 이모지를 제외하고 오직 한국어로만 작성하겠습니다. 이 스타일을 대화 전반에 걸쳐 철저히 유지하겠습니다. 트로트 요정 전유진의 감춰진 눈물 효심이 빚어낸 기적의 소리. 트로트 요정 전유진의 화려한 무대 뒤에 감춰진 절절한 사연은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기술적 퍼포먼스를 넘어 영혼의 울림으로 다가오는 진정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지병으로 고통받는 아버지를 향한 간절한 효심과 위태로운 가정을 지키려는 처절한 몸부림이 그녀의 보컬 DNA를 이루는 가장 강력한 감정적 원천이었으며 각종 경연대회의 우승 상금은 아버지의 약값이자 가족의 생명선과도 같았습니다. 이 심층 분석은 효심이라는 인륜의 가치가 예술적 승화를 통해 어떻게 대중에게 기적적인 감동을 선사하는지, 그리고 스타덤 뒤에 가려진 소녀 가장의 무거운 짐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사회문화적 메시지를 중심으로 논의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효심의 예술적 승화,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친 기도. 전유진의 노래는 별표 별표 돈을 많이 벌어서 아빠의 병을 낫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순수한 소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신의 꿈보다 가족의 안위를 먼저 걱정하는 10대 소녀의 애절한 진심은 그녀의 모든 무대를 단순한 경연이 아닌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녀의 무대에서 느끼는 폭발적인 성량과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깊은 감성은 보컬 트레이닝으로 만들어진 기술적 선물이 아니라 아버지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쾌유를 비는 효심이 빚어낸 기적의 소리입니다.
효라는 인륜의 가치를 품고 영혼을 다해 노래하는 전유진의 예술적 승화는 그녀의 슬픔이 가짜가 아닌 진짜이기 때문에 청중에게 가장 강력한 감정적 공명을 일으킵니다. 트로트가 별표 별표 한국인의 집단 정서인 한과 신명 별표 별표를 담아내는 장르라는 점에서 전유진의 노래는 가장 전통적이고 순수한 트로트의 본질을 관통하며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위로와 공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스타덤 뒤에 가려진 짐, 사회적 위로와 책임감. 현역가왕 우승을 통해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감동시키는 대스타로 성장한 전유진이지만 화려한 무대 의상을 벗은 뒤에 그녀는 여전히 아빠 약을 챙겨드렸냐고 묻는 이 시대의 가장 착하고 아름다운 딸이자 소녀 가장입니다. 또래 소녀들이 누려야 할 평범한 일상 대신 가장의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진 그녀의 삶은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이 겪는 가혹한 현실의 무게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성공은 개인의 영달을 넘어 가족의 안정을 위한 필사적인 노력의 결과이며 이는 청중에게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고귀한 효심을 가진 맑고 순수한 영혼으로 각인되었습니다. 대중이 그녀에게 보내는 뜨거운 응원과 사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힘든 시기를 건너온 소녀에게 보내는 사회적 위로이자 지지입니다. 전유진이 앞으로 걸어갈 길에 꽃향기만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은 우리 사회가 마땅히 지켜야 할 약자에 대한 따뜻한 관심과 책임감을 촉구하는 무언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기적의 소리, 사회적 연대로 완성되다. 유진아, 너는 하늘이 내린 효녀다. 너의 효심이 기적을 만들 것이다. 별표 별표라는 시청자들의 댓글은 개인의 간절한 효심이 대중의 집단적인 응원과 연대를 통해 현실 속의 기적을 만들어내기를 바라는 강력한 염원의 표현입니다. 아버지의 쾌유를 향한 그녀의 지극한 정성이 하늘에 닿았던 것처럼 전 국민의 따뜻한 응원은 그녀의 음악적 활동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한 취미나 장기가 아닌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이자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으며 그 진심이 청중의 마음을 움직여 사회적 연대를 이끌어내는 가장 고귀한 예술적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전유진은 자신의 아버지를 위한 노래를 넘어 이 시대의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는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효심이 빚어낸 기적의 보컬 기술을 초월한 감성. 전유진의 노래에서 우리가 느끼는 폭발적인 성량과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깊은 감성은 단순한 보컬 트레이닝이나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선 영혼의 소리입니다. 노래는 기도이자 몸부림. 그녀에게 노래는 단순한 취미나 장기가 아닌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기도이자 무너지는 하늘을 떠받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별표 별표 이 상금 전부 아빠에게 드리고 싶어요. 별표 별표라는 우승 소감에서 드러나듯이 그녀의 모든 노력은 가족의 안녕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진짜 한이 서린 감성.
그녀의 노래에 한이 서려 있는 이유는 그 슬픔과 간절함이 가짜가 아닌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쾌유를 비는 효심이 보컬의 감성에 깊이 녹아들어 청중의 거울 신경망을 자극하고 집단적인 감성적 공명을 이끌어냅니다. 이는 보컬 DNA가 음성학적 특성을 넘어 아티스트의 삶과 진정성까지 포괄하는 개념임을 증명합니다. 대스타의 뒷모습, 순결한 효녀의 아름다움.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감동시키는 대스타로 성장한 전유진이지만 화려한 무대 의상을 벗은 뒤에 그녀는 여전히 별표 별표 아빠 약은 챙겨드렸냐 별표 별표 고 묻는 수줍고 착한 딸입니다. 자신을 위해 단 1원의 돈도 허투루 쓰지 않는 맑고 고귀한 마음씨는 그녀의 음악적 성공이 단순히 행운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격언처럼 소녀의 지극한 정성이 하늘에 닿아 지금의 기적 같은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유진의 노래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는 그녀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효라는 인륜의 가치와 고귀한 인간미 때문입니다. 전유진의 미래, 성공을 넘어선 기원의 힘. 이제 대중이 전유진에게 답할 차례입니다. 그녀가 걸어갈 길에 꽃향기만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간절한 소망대로 아버지가 하루빨리 쾌차하시어 가족 모두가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그녀의 노래를 통해 받은 위로에 대한 가장 큰 보답이 될 것입니다. 별표 별표 규진아, 너는 하늘이 내린 효녀다. 너의 효심이 기적을 만들 것이다. 별표 별표라는 따뜻한 응원의 한마디는 힘든 시기를 건너온 소녀에게 가장 큰 힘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